세상의 모든 사건과 일이 많지만은 그 모든 일 중에 하나님이 허락 없이 이루어지는 일이 없습니다. 그러면 모든 일이 하나님이 허락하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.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고 부활하신 것도 하나님 뜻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. 그러나 가룟 유다와 유대인들과 마귀가 예수를 십자가에 지는데 예, 했지만은 그들에게는 화가 있는 것입니다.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인자에 대해 자기에게 대해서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. 그는 차라리 나지 않았더라면 자기에게 더 좋았을 것이니라 하였습니다. 그럼으로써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도 그 형들이 그 요셉을 은 이십 냥에 팔아서 애굽에 팔았었습니다. 그러나 요셉은 형들이 팔아서 이곳으로 왔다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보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에 그런즉 나를 이곳으로 보내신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니라. 하나님이 허락하심으로 그가 애굽에 가서 총리가 되고 그 자기 가족과 백성들을 구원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에 나오는 그 다윗 왕도 압살롬 그 아들을 피신해서 도망하는 가운데 시므이가 다윗 왕을 따라오면서 저주하고 욕하고 돌을 던지고 티끌을 날리면서 따라왔습니다. 그럴 때 다윗 왕 옆에 있던 그 아비새 장군이 저 죽은 개 같은 자가 왜 우리 왕을 저주하여? 왕이여, 당장에 가서 저 시므이를 목을 칠까요? 왕에게 물었습니다. 다윗 왕은 말하기를 가만두어라. 하나님께서 시므이에게 다윗을 저주하라고 하심이 아니겠느냐? 그만 둬라. 또 이런 것을 내가 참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선으로 갚아주실 줄 어찌 알겠느냐 하고 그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으로 알고 다윗 왕도 참았던 것입니다. 그리고 욥이 고난을 받을 때 직접적으로는 마귀가 고난을 받게 하고 모든 재산을 뺏어가고 종기가 나게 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욥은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연단하는 신에 내가 정금같이 나려고, 또 잠언서 십칠 장 삼 절에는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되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한다 하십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습니까? 그 고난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고난인 줄 아시고 여러분 능히 이겨내시고, 여러분들 핍박하는 자들이 있습니까? 그 핍박도 예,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줄 알고 참고 인내하시고 이겨내시고, 여러분들을 욕하는 자들이 있습니까? 그 욕하는 것도 능히 참고 이겨내는 자가 되시고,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기뻐하는 자, 하나님의 사람으로, 성령의 사람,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